안녕하세요. 프렌치뷰티의 베니입니다. 오늘 제가 선보일 멜라니 로랑의 메이크업은 그동안 이 작품에서 보여줬던 내추럴한 메이크업이 아니라 눈도 빵, 입도 빵 이렇게 막 굉장히 센 이 걸 크러쉬의 느낌을 주는 메이크업이에요. 이 멜라니 로랑은 쿠엔틴 타란티노의 작품이죠. 바스터즈에서 굉장히 눈에 띄는 역할로도 많이 알려져 있고, 또 저는 이 나우 유시미에서 굉장히 인상 깊게 봤습니다. 직접 작곡, 작사하는 앨범도 냈고 환경운동에도 관심이 많은, 보면은 이 사진을 보면은 피부는 굉장히 매트하지만 백설공주처럼 굉장히 뽀얗게 피부 표현이 되어 있으면서 눈과 입술에는 버건디 컬러로 강조를 했습니다. 피부는 평소보다 조금 더 밝게 표현을 하긴 했는데요. 각자 자기에 맞게끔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 이제 쉐딩도 그냥 자기 얼굴에 맞게끔. 자, 지금부터 그러면 눈썹 메이크업부터 가볼게요. 저는 머리가 검은색이기 때문에 검은색으로 칠해보겠습니다. 눈썹이 굉장히 산 모양이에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그려주고 최대한 이 눈 앞머리와 눈썹의 앞부분이 붙어있게끔. 컬러가 너무 진하다 싶으면 이따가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로 잡아줄 거예요. 색깔이 너무 진하다 싶으면 색을 약간 줄여주고 결도 살려줍니다. 여기 앞에 살려주고 요거 굉장히 살짝만 발라주면 돼요. 이게 미디움 섀도우로 노즈 쉐딩 들어갈게요. 여기가 통통해야 굉장히 미인상이라고 해요. 여기 미간이. 그래서 미간을 항상 강조해서 메이크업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코도 오똑하게. 코가 굉장히 예뻐요, 멜라니 로랑이. 제니퍼 애니스톤이랑 좀 닮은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아닌가요? 이 멜라니 로랑 같은 경우는 블러셔가 연한 색으로 들어가 있는데 피부를 좀 더 뽀얗게 하기 위해서 저는 라벤더 컬러를 한번 발라볼까 합니다. 라벤더 블러셔 같은 경우에는 흰기가 굉장히 많이 돌기 때문에 바르기에 좀 부담도 없고 어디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특히 홍조 같은 거 커버할 때는 라벤더 컬러가 굉장히 적당합니다. 파우더를 눌러줄게요. 아이라인이 두껍지는 않아요. 다만 아래 위로 아이라인이 모두 다 블랙으로 그려졌고 또 약간 버건디 컬러가 들어가 있는데 저는 일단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게요. 이것도 너무 진하게 바르면은 눈 한 대 맞은 사람 같이 돼요. 그래서 눈 밑에 부분부터 차근차근히 발라줍니다. 넓게. 멜라니 로랑 메이크업 보면은 쌍꺼풀 라인 한참 위까지도 있어요. 거의 막 화장이 번지듯이 그런 기술로다가 있습니다. 눈 밑에까지도 빠짐없이 발라줄게요. 좀 더 확실하게 붉은기를 줘볼게요. 헬라이트 컬러 과감하게.
자, 붉은기를 살살살 줍니다. 살살살살. 아까보다는 조금 더 면적을 좁게 한다는 느낌으로 하면 돼요. 모노아이즈의 초콜릿 위시, 이거를 눈 전체적으로 쌍꺼풀 라인 쪽으로 위주로 발라줍니다. 눈 뒷부분에 한 번 더 올려줍니다. 아이홀을 약간 따라 그린다는 기분으로 칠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눈매가 조금 더 깊어져요. 아이라인을 먼저 붓펜으로 점막을 채워주고 그 다음에 검정색 섀도우로 덮어줄 거예요. 검정색으로 점막을 채우게 되면은 그렇게 눈이 답답하더라고요. 저는 이 사람마다 어울리는 게 따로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검은 느낌을 좀 줘야겠죠? 여기 아이라인 위를 덮어줍니다. 사실 이 메이크업을 하겠다고 안 어울리는 블랙 아이라이너를 사기보다는 있는 거를 활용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항상 그래요. 만약에 붉은색 섀도우가 없다 그러면은 붉은색 립스틱은 다 갖고 계시잖아요. 붉은색 립스틱으로 섀도우처럼 사용하시는 거예요. 애교살 그릴 때는 항상 억지 웃음으로라도 웃으셔야 돼요. 속눈썹은 마스카라로 제가 대신할게요. 마스카라 사실 풍성하게 바르려면 여러 종류를 바르는 게 좋아요. 롱앤컬, 볼륨, 나 다 하고 싶어 하면 두 개 다 바르시면 돼요. 이 초콜릿 위시 사용해서 한 번 더 눈 밑에 발라줄게요. 눈 밑에만. 립 메이크업은 제가 약간 좀 버건디 컬러에 벽돌색이 가미가 되어 있죠. 그래서 맥의 칠리 이용해서 발라볼게요. 풀 립으로 발라보겠습니다. 만약에 레드 브릭 컬러가 없으신 분들은 빨간색 립스틱에 갈색 섀도우 같은 거를 조금 섞어서 바르셔도 돼요. 자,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외출을 하려고 그러는데 좀 뭔가 좀 약간 2% 부족한 느낌이 든다 생각해보니까 향수를 안 뿌렸더라고요. 저는 피에로제의 카리스 로즈를 어제 바르고 잤는데 이게 수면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보습 성분도 굉장히 좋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나가기 전에 요거 바르고 나가서 사람들이 향수 물어보면은 내 살냄새야 라고 할 계획입니다. 굳이 연말이 아니더라도 특별한 날 약속이 있을 때 한 번쯤 이렇게 변신된 모습으로 나가보면 기분 전환도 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프렌치 뷰티 정보로 갖고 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볼게요. 안녕, 베니였습니다.